할 수 있어.
어?
왜 말아?
이게 뭐야? 약간 끔찍한데.
야, 이게, 이게 뭐지?
엄마가 떡국에는 만두를 꼭 넣어야 된다.
근데 만두 안에 있는 맛이
그 맛이 육즙이 나오니까.
곱다. 난 곱다. 살림은 아니고.
어?
떡이랑.
아, 너무나 친숙한 동네구나. 아, 저 세고 싶지 아직도 있구나.
그걸 봤어?
그게 맛있어요.
맛있지?
네, 맛있어요.
저 맛있어.
느낌이 약간 수험생 느낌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여기 아세요, 혹시?
아, 알지, 알지. 붕세권이야, 붕세권.
팥 두 개랑 슈크림 두 개 주세요. 근데 항상 그 퇴근 시간쯤에 가면은 줄이 너무 서 있어가지고.
맞아, 맞아.
보이면 그냥 무조건 지나가다 보이면 사서.
음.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아, 나랑 똑같네. 꼬리부터 먹네.
<laughs>
꼬리가 요 식감이 좋지.
그렇지.
바삭바삭해서.
어? 어, 어.
장 좀 보려고.
금남시장 너무 좋아.
어, 진짜 너무 <laughs> 좋아요.
아유, 구수하다.
아, 여기 양념게장 많이 팔지.
맞아, 여기 장어도 팔고.
어.
맞아요. 족발도 팔고.
아이고.
어. 아, 저 도너스 저거 하나.
아유, 시장 도너스.
어유.
맞아.
여기, 여기, 이 집.
맛있겠다.
오.
이제 곧 설날이잖아요. 떡국을 한번 만들어 볼까. 신년 맞이. 떡국을 먹어야 한 살 먹는다고 하잖아요. 떡국 끓이는 방법을 엄마가 알려주셨었어요.
음.
엄마의 레시피대로 그대로 받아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일월 일일 날 원래는 어머니가 떡국을 해주셨는데 제가 숙취가 너무 심해가지고 못 먹었어요.
어이구야, 떡국이 숙취 좋을 텐데.
아, 안 들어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 진짜 많이 줬구나.
네.
와우.
그래가지고 이제 올해 <laughs> 떡국을 이제 제대로 한번 먹어보자 해가지고.
아, 여기 만두 맛집이야.
김치도 맛있겠다.
아, 찐빵.
이거 떡국에 넣어도 되는 거죠? 네, 요거 하나예요.
떡만두국으로.
얼마예요?
감사합니다. MANDU, 굴. 굴이 어디서 파냐?
생굴 넣으면 좋지. 오.
엄마가 굴은 꼭 넣어야 된다.
굴 넣으면 너무 좋지.
시원해요.
굴 넣어.
혹시 여기 근처에 굴 파는 데 있어요? 굴?
생굴?
생굴.
밖에 나가야 있는데.
여기 큰 길로요? 일로, 일로 나가면 있어요?
아유,
조금만 올라가면은 새마을금고 있어, 바로.
새마을금고?
아. 이거 바로. 여기로 나가면 쉽지. 여기로 나가서 바로 좌회전하면 바로 조금 또 우회전하면 새마을금고 바로 있어.
네. 좌회전. 아.
내비게이션.
응. 근데 저 조금 더 가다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 그 조금의 기준이.
난 지금 못 알아들었어. 백 퍼센트 가다가 또 물어봐야지.
아, 물어봐야지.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일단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실망하셔.
완벽하게 알아들었다는 반응을 하고 가야 돼.
맞아요. 아, 이런 데가 있네.
우와.
진짜 골목에 막 저런 식당들도 있더라고요. 새마을금고가.
여기로 나가서 바로 좌회전하면.
네. 좌회전.
좌회전? 어렵다.
바로 조금 또 우회전하면 새마을금고 바로 있어.
아. 굴이 있어야 되는데.
할머니를 위해서라도 도착해야 돼요.
오.
어?
어, 있다.
맞는데? 어.
너무 떡하니 정말 앞에 있더라고요.
아.
우와,
아, 여기. 와.
와, 신선하다, 그죠?
생굴 있어요, 생굴? 굴 만 원?
아유, 맛있겠다.
주세요. 여기 있구나.
지금 먹어야지. 아.
에헤이.
감사합니다.
마늘은 X.
그래, 저렇게 적어 다녀야 돼.
대파. 대파 한, 한 단만 주세요. 네. 귤 좀 사갈까?
아우, 귤 맛있지.
뭐가 맛있어요?
다른 것도 맛있죠. 요즘 딸기도 맛있고.
딸기.
딸기도 맛있지.
엄청 달어, 요즘.
달달한 거. 오늘 먹을 거예요.
야, 지금 먹으면 맛있어.
그거 제일 맛있어 보여요?
아니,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네.
되게 주부구단 같아요.
그래요?
네.
어, 일단 톤이 주, 주부 톤이긴 했어.
주부구단.
네.
감사합니다.
내가 귤도 두 개. 세 개?
세 개?
세 개?
네. 떡이랑 소금만. 안녕하세요. 맛있겠다.
어, 너무 이쁘다.
아이고.
떡국 하려고 하는데 떡 좀 사려고요. 이건 무슨 떡이에요?
이거는 모시송편. 이거는
모시송편 맛있는데.
저렇게 또 더 사게 되지.
아, 그럼.
커피 있는데 커피 한 잔 드릴까? 너무 이뻐가지고.
아니, 괜찮아요. 그럼 커피 한 잔만 제가 살게요. 어, 딱 현금 딱 떨어지네. 사장님, 여기 근처에 소금 파는 데 있어요? 소금?
얼마나 필요하신데?
이거 떡국 만들 때 쓰려고 해요. 소금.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인심이 좋으시더라고요.
오 년 된 소금이에요.
아, 저 정도면 완전 충분하지.
음, 감사합니다. 오, 가방이 꽉 찼네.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잘 만들어야 될 텐데.
아, 이 집 오랜만이다.
아, 오랜만이네.
음.
깨끗한 집.
여전히 깔끔해.
음, 굴은 바로 넣어.
아, 맛있겠다.
이 입에 하나 넣어야지.
어. 안 넣네.
안 넣네.
또 이제 이 배속으로 움직이시겠지?
엄청 빨리 움직인다고.
어.
한국인이 좋아하는 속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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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 망설임 없는 이 무빙이 좋아요.
아, 시원시원해.
요즘 감성에 맞아.
어.
어.
되게 빨리 가는 게 아니잖아, 그지?
어.
실제 속도인 거잖아.
그렇지.
JIHYO 나올 때만 이 음악이 나와.
어.
<laughs>
어, 내 마음 급해져. 이게 얼마나 더 빨리 움직이려고.
뚜껑을 물을 담그고
올려야지. 아, 뭐 저 국물 있으면 끝났지 뭐.
어이. 그럼 사골 국물만 맛있어도.
그다음에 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이, 굴도 맛있었네.
응, 팍팍 넣으라고 엄마가.
와. 아유, 맛있겠다.
야, 그냥 굴국 아니냐, 이 정도면?
<laughs> 진짜 많긴 했어요.
어, 달걀을.
제발 조용히 해주세요, 제발.
아, 지단으로.
응.
와.
할 수 있어. 그치. 훌륭해. 훌륭하다.
잘했네.
어? 뭐 하는 거야?
왜 말아?
뭐 하는 거야?
아무래도 이게 또 평범한 떡국을 하면 재미없으니까 꽃 모양으로 한번 이쁘게 펼쳐서 꽃 같은 우리의 한 해를 보내보자.
어머머.
어.
이게 뭐야? 약간 끔찍한데.
어? 야, 이게, 이게 뭐지?
요리 그런 쇼폼 진짜 많이 올라오잖아요.
요새 많죠.
근데 너무 쉽게 하시는데 막상 제가 하니까 이게 보통 난이도가 아닌 거예요.
그분도 몇 번 찍어서 올린 걸 거야.
그렇겠죠?
아하.
네.
약간 계란말이 비주얼 같긴 한데 뭐 맛만 있으면 되지 뭐.
아우, 그냥 그런 느낌이네.
Let's go! It's my favorite time of year.
김을 굽겠다.
어이구. 우와.
아, 저렇게 해야 안 흘리겠구나.
진짜 똑똑하다.
어휴.
엄마가 떡국에는 만두를 꼭 넣어야 된다.
그냥 만두 안에 있는 맛이 국으로
그 맞이 육즙이 나오니까.
응.
나오니까.
오, 끓이면 되고.
응? 응?
와, 그 와중에 또 살림을 하는 거야?
곱다. 난 곱다. 살림은 아니고.
어?
어, HANBOK.
우와.
그런 한복을 어렸을 때는 이제 할머니 댁 가면은 그걸 꼭 입고 이렇게 절도 하고 이제 세뱃돈도 받고 그랬는데
아유, 귀여워. 똑같아.
그러니까.
엊그제 찍은 거야, 저거?
어떻게 이게 똑같아.
똑같이 생겼는데?
<laughs>
어느 순간부터 이제 크면 한복을 안 입잖아요.
요새 한복 입을 일이 없어.
음. 오늘 이렇게 명절 맞이 떡국도 만들었고 한복을 입고 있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이게 저의 모습이. <laughs>
나도 한복 입는 거 되게 좋아해요.
어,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또 제대로 한번 갖춰보고 싶어가지고 저렇게 딱.
어.
오, 분위기 나네.
오! 벌써 옮겨?
혼자 먹는 게 아니었네.
뭐야?